네, 안녕하세요. 레몬큐브입니다. <laughs> 정말 오랜만이네요, 진짜. 아, 정말 죄송해요. 제가 어, 최근에 축제 준비로 약간 좀 해이해진 것 같아요. 유튜브 관리에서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보여드릴게요. 어디 있냐? 잠시만요. 어, 지금 십칠 일이죠. 어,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십이월 이십 일에, 이십 일 이날에 금요일 날이죠. 지금 오늘이 십칠 일인데 이십 일 금요일에 켠김에 왕까지 하려고 합니다. 네, <laughs> 그렇다고요. 켠김에 왕까지를 뭘로 하려고 했냐면, 뭐, 어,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세인츠로우 포, 세인츠로우 포를, 어, 하드 모드로 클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예상하고요. 한, 한 이박 삼 일 정도 예상합니다. 한 금요일날 시작해서 토일까지 갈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<laughs> 아, 그럴 것 같은데 빨리 깼으면 좋겠어요, 최대한. 그래가지고 한 이십 시간 지나가면 뭐 미션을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 이십 시간 되면 뭐 춤출까요? <laughs> 춤추거나 뭐 그러면 좋겠는데 뭐. 야, 뭐, <clears throat> 하여튼 이십 일날 세인츠로우 포 하드 모드 한다는 거를 알아두시고요. 그리고 그 방송을, 어, 아프리카에서 할 예정입니다. 아프리카는, 어, 레, 그 검색창에 레몬큐브라고 치시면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. 또 뭐 그렇게 들어오시고 싶으시다면 들어오시는 게 낫겠어요. 이박 삼 일로 아무래도 제가 캠을 키면서 생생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처음으로 <laughs> 캠을 키면서. 그리고 또 뭐가 있죠? 어, 네, 또 다른 소식은, 어, 마크 소, 그니까, 아, 그 얘기, 아, 네. 아, 아무래도 그 켠김에 왕까지를 끝난 이후에 또 다른 마크 콘텐츠를 할 예정입니다. 어, 아무래도 예, 어, 예고 영상이 십이월 다음 주쯤에 나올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찍으려고 준비 중이긴 한데, 좀 제발 좀 빨리 찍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빨리 찍어서 빨리 예고편을 올려서 콘텐츠를, 참여 콘텐츠거든요. 그래가지고 상금까지 걸 예정이니까 꼭 한 번씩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이번 짧은 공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게 되면서 이번 다음 이십 일 켠김에 왕까지 방송에서 만나기로 합시다. 뿅!